어, 영상 피드백은 끝난 것 같아요. 이제 인게임으로 들어갈까요?
네. 예.
생각보다 알려드릴 게 별로 없어요. 이게 저는 좀 걱정을 했는데 기본기는 이미 다 돼 있는 상태라서
허.
잘해.
이 기본기 알려주는 건 사실 제가 알려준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이게.
너
네.
음.
맞지? 재능이지 그건 사실.
아, 재능도 재능인데 시간을 갈아 넣어야 돼. 어쩔 수 없어. 경험으로 이제 매를 최대한 많이 날려보고 해야 돼서.
근데 마하 누나 애초에 스카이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지 않았어?
<clears throat>
음, 한 일주.
그니까.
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건 말이 안 되는데? 뒷 발로란트 하신 거 아니에요, 이거?
아, 나 지금 광대 승천하네. <laughs>
아니, 이건 뒷 발로란트 의심해봐야 되는데 이거. 음.
스카이 완숙 간다. 이제 스카이 원챔 할 거야.
근데 이것도 약간 형 화면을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처음에는?
어, 그러면 내가 화공을 해놓을게 일단. 댕댕이에 대해서 이해를 하셔야 되는 게, 썼을 때 점프하고 물면은 가-, 더 가까이 있는 애를 물기가 쉬워요. 짧아지기 때문에.
점프하고?
그러니까 봐봐요.
아, 맞네.
점프 물기 하면은 여기까지 날아가죠.
네.
근데 그냥 물면은 좀 멀리 날아가요.
아.
가까이 있는 애를 물어야 되는데 그냥 좌클릭을 하잖아요. 그럼 상대가 무빙을 잘 하면은 피해져요.
맞아.
그래서 가까이 있는 애를 물 때는 무조건 점프하고 물어야 돼요.
응.
점프하고.
점프 물기.
어.
오.
아.
자, 이거에 대해서도 부가적인 설명을 좀 하자면은, 댕댕이로 그냥 물기를 하면은 곡선을 요렇게 그리거든요. 근데 이제 점프 물기를 하면은 이, 이 중간 과정을 없애요. 딱 요 부분만 하는 거죠. 당연히 짧아지니까 가까이 있는 애를 물기가 쉽겠죠. 이거는
아니, 맨날 적을 스쳐 지나가요, 제 개가.
어, 그, 그런 경우 진짜 많아요. 그러니까 왜 저희 총 이렇게 들고 각조기기 하는 것처럼 저기 있는 그런 위치는 이렇게 점프, 점프.
응.
음, 오.
아.
어, 그래서 여기 있으면은 점프 된 상태에서 바로 물기.
이거, 이거 진짜 디테일.
그리고 음, 그냥 물기를 하면은 멀리 날아가잖아요.
약간 이게 근데 총알 피하기도 좋겠다.
응.
그래서 이렇게 하다가 상대가 막 총을 쏴요. 총을 쏴서 부서질 것 같아.
네.
그러면 이제 물어가지고 이제 최대한 멀리까지 정보를 따는 거죠. 이 멀리 날아가는 거를 이용해서.
아.
아, 부셔질 것 같으면 그냥 좌클릭 해버려라.
<clears throat> 그렇죠, 그렇죠.
아.
좌클릭하면서 좌우, 좌우 살피기.
오케이.
음, 좌클릭.
어.
음.
그래서 이런 거 있고, 굳이 tactic이라고 하자면은 이건 근데 맞추기 쉽진 않을 텐데, 이제 도현님이 Z를 하시잖아요.
음. 네. 네.
그러면 여기 이제 장막이 쳐져 있다 생각하고 뺑을 안에다 넣어주는 거예요. 그냥 이거, 이거밖에 없어요.
음.
해줄게.
제트랑 합 맞추는 게 좋은 게 그거네. 그 연막 밖으로 타는 거. 어.
근데 너무 집착할 필요는 없어. 그거를 너무 타이밍을 완벽하게 맞추려고 하면은 오히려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어, 실전에서.
음. 음.
한번 해봐, 지금 형이. 예시 들어봐.
음.
간다, 나.
음.
이렇게.
이거는, 이거는 살짝 애매해. 그러니까 너가 한 거는 연막 밖에다 터트리는 거잖아.
어.
이거는 근데 숙련도가 좀 필요해.
음.
잘못하면 연막 안에다 터트리고 난리 나거든? 그것까지 맞추려면 너무 딥해지고.
근데 이거 그냥 도현이가 여기까지 와가지고 백서핑 한 번만 쳐줘! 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그치.
아니,
응.
그럼.
그러면은 타이밍이 늦어져요. 삥 타이밍이 늦어져요.
아, 맞아, 맞아. 그것도 맞긴 해.
어, 삥 타이밍이 굉장히 늦, 늦어져가지고
그래서 너무 애매하더라고. 공격대가 너무 어려운 게 이게 음.
그건 아예 생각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아예. 어, 그런 시팅뺑은 생각하면은 머리가 터집니다.
네.
절대 안 돼요.
아. 아.
그러고 이제 남, 남는 뺑으로 이제 짤뺑을 까는 거죠. 그걸 생각하는 순간 오히려 팀이 말려요. 왜? 뺑 이렇게 시팅뺑 날려주는데 어? 뺑 날라오네 하면서 이거에 오히려 팀이 페이크 뺑에 당해요.
<clears throat> 네.
제가 어제 당해서 진짜 눈물을 흘렸거든요. 어제
<laughs>
<laughs> 어제 솔랭에서
아 진짜 진짜 와 어제
아
그랬구나.
솔랭을 하는데 확실하게 하셔야 돼요.
솔랭에서 당하셨구나. 네.
여기서부터 시팅뺑 같은 거 생각하지 마세요. 오히려 팀한테 진짜 안 좋아요.
그럼 차라리 밀고 나가?
오케이.
아, 밀고 나가도 되고 아니면은 여기서 기다리다가 짤뺑각을 봐도 되고 아니면 상대 지연용으로만 이렇게 해가지고 짤뺑 까서 그냥 지연만 시켜도 되고.
삥 가지고?
마마님 한번 짤뺑 아예 모르시나요 혹시?
감으로는 알 것 같 네.
그냥 뺑을 좌클릭을 누르자마자 이를 누르는 거예요. 누르자마자. 그러니까 누르자마자 뺑. 어, 좌클릭 누르자마자 뺑.
어, 나도 해볼래.
그렇죠. 그거예요. 어, 아무튼 그게 일단 그 기초적인 짤뺑.
이렇게? 네.
그리고 아까 말한 이제 팀이 최대한 안 맞게 까는 게 이제 벽 너머로 이렇게 까는 거. 이, 일로 와보실래요? 와서 딱 요 바로 바로 여기에 터트린다고 생각하고 바로 이렇게 바로 터트리는 거예요.
음흠.
이렇게 바로.
아. 벽 넘어가자마자.
네. 이게 만약에 힘들다 라고 하면은 어떻게 까면 되냐면은 그냥 이렇게 까면 돼요.
네.
쉽죠?
음.
그냥 좌클릭을
아, 벽에 대고.
벽타게? 네.
좌클릭을 보내놔요. 그냥 이 눌러요. 이게 만약에 어려우면은. 자, 빼먹은 거 하나가 있는데 제 영상에서는 벽에다 이렇게 날려가지고 터트려라 했는데 벽 너머로도 이렇게 까면 됩니다. 그냥 벽 안 걸치고 그냥 약간 이런 느낌? 보내고 그 다음에 장애물로 숨으면서 터트리기. 약간 이런 느낌?
근데 이게 그러면 이렇게 옆으로 꺾잖아요, 왼쪽으로.
네. 네.
이렇게 하고 에임을 다시 정돈하고 나가야 되는 거죠?
그렇게까지 꺾으실 필요 없고 조금만 꺾으면 돼요.
응.
조금만. 마마님 같은 경우에는 거의 거의 이렇게 꺾잖아요. 거의 이 수준으로. 근데 저는 보면은 전 정면 보고 있어요.
그러네.
네, 전 정면 보고 있어요.
어떻게 정면을 보고 계시지? <laughs>
어. <clears throat> 어, 잘 깠는데요? 어, 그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게 잘못 실수하면은 제가 아까는 좌클릭 누르자마자 이를 누르라고 했잖아요.
네. 음.
그러면은 삥을 안 맞는 각이 될 수도 있거든요. 삥을 까는 속도보다는 뺑의 각이 더 중요해요. 얘가 맞는 각이냐 안 맞는 각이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다 까지 않고 여기 바로 앞에 있는 애를 맞추려고 그냥 여기서 이렇게 까요. 이렇게 까면은 여기 있는 애까지밖에 안 맞겠죠? 뺑이?
네. 네.
여기다 깠으니까 여기 있는 애들 안 맞겠죠?
그치, 그치.
음음음.
그런 각에 대한 이해가 필요해요.
음.
어.
아. 그러니까 만약에 얘가 여기 앞까지 붙었어.
음.
그러면 아까 방금 형, 형이 날렸던 이런 백이 좋은 거고, 이렇게.
어, 그런 뺑이 좋을 때도 있고.
음.
만약에 여기, 여기에 있는 애들은 좀 길게 하는 게 좋고, 각에 따라서.
어, 그렇지. 그래서
음.
아, 이해했어.
어, 저는 이제 길게 날리고 이렇게 터트리는 경우도 있어요. 여기 있는 애 맞추려고. 어.
음.
제가 이렇게 멀리 있어도 뺑 타이밍이 더 중요해서, 왜냐면 뺑을 늦게 까면은 여기 있는 애가 바로 피킹해서 제가 죽을 수도 있잖아요.
네. 네.
여기서부터 날리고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어요.
아, 근데 하누 형, 나 약간 그것도 궁금해. 이게 봐라. 이게 궁을 날리자마자
음.
바로 이렇게 개까지 아니냐? 그러니까 궁이랑 걔랑 같이 쓰면은
어, 그치. 그, 그 궁을 부실 때 댕댕이를 딱 맞기 때문에.
어, 그치, 그치.
어.
음, 댕댕이를
어.
아, 콤보 같은 느낌 아니야?
물기도 좋고 어, 시작하자마자 뺑을 날리고 그 다음에 궁을 써요.
아,
아니면 궁을 먼저 쓰고 해도 되고 한 다음에 궁이 앞까지 이제 인도를 해주잖아요.
음. 네.
그치.
그럼 바로 이제 댕댕이를 까서 그 궁을 따라가면서 하든 뭐 어떻게 하든
해가지고. 어, 아, 그러니까 국물을 부시는 소리를 듣고 약간 잡아버리는 느낌인 건가? 그 찾아가서?
어 그치 그치. 어
어,
음.
아니면은 이제 궁이 너무 안쪽까지 너무 잘 인도해준다 하면 댕댕이 쓸 필요도 없이 가서 짤뺑 까고 죽이면 돼요.
네.
정보가 다 따였으니까. 제가 얼마 전에 그 삥 강의 영상을 올렸거든요.
네.
그거를 아예 보시는 게 훨씬 제가 그 설명드리는 것보다 더 빨라서 그거 참고하시고, 그 영상 참고하시기 전에 그냥 바로 먼저 알려드리자면은 아까 왜 뺑 까고 나서 그 잡는 거 힘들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어, 너무 좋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약간?
삥을 까고 나서 마음이 급해요.
음.
어, 빨리 지금 나가야 적 죽이는데 이러고 에임 정돈을 못하고 나가서 오히려 제가 약간 우왕좌왕하게 되는.
그쵸. 어, 그쵸. 그게 마음을 안정시켜주는 아주 좋은 게 있어요.
뭘까요?
자, 보시면은 여기서 뺑을 깐다고 생각할게요. 이제 뺑을 맞으면 상대 입장 심리를 생각해야 돼요. 상대가 어떻게 무빙을 칠지.
음.
자, 심리적으로 사람은 이제 지형지물에 숨게 됩니다.
음. 음. 네.
아니면은 상대가 피킹하는 반대 무빙을 치거나. 왜?
음.
최대한 살아야 되니까.
음음음.
어.
이제 이렇게 나오실 거 아니에요. 그럼 저는 반대로 무빙을 치겠죠?
네.
이 무빙을 예측을 하는 거예요, 저희는. 뺑을 까자마자 상대가 어떻게 무빙을 칠지 알고 있잖아요.
어. 네.
저는 얘가 여기로 숨겠네? 그럼 저는 에임을 애초에 여기다 두고 가는 거예요, 피킹을 할 때.
아.
그러면은 뭐 에임 서칭하고 뭐고 할 것도 없이 이미 에임에 상대의 헤드가 들어와 있어요, 이미.
음. 진짜 제일 도움됨.
음, 그거
이 제가 스카이를 하면 자꾸 샷을 못해요.
음.
<laughs>
아, 맞다.
아, 아 그런 분들 진짜 많아요.
근데.
음.
맞아, 맞아.
총을 못 쏴요.
흥분해가지고 막, 막 쏘다가 겨우겨우 한 명 겨우 잡고 이제 죽는 그런 경우 많은데. 어.
한 명도 못 잡는 경우도.
음, 음, 음.
약간 상대 무빙을 예측해야 되는구나.
그치 그치. 혹시 총 뭐 쓰시나요? 밴달 쓰시는 걸로 아는데.
저 밴달 씁니다.
그쵸. 근데 스카이한테는 사실 팬텀이 좋긴 해요.
네.
근데 저도 저도 그렇게 말하면서 밴달 쓰긴 해요. <laughs> 저, 저도 그렇게 말하면서 밴달 쓰는데,
<laughs> 아, 뭐지? <laughs>
본인한테 맞는 총이 있구나.
아 그치. 근데 이론상으로는 무조건 팬텀이 맞아요.
어,
왜요?
어 아무래도 뺑을 까고 나서 이제 난전 상황이 많잖아요. 난전 상황이 많은 친구한테는 무조건 팬텀이 좋아요.
음.
왜?
음.
스프레이를 박을 경우가 많으니까.
빠르게 잡아야 되니까, 이제.
음.
아, 빠르게 잡아야 되니까. 빠르게 잡는 데 있어서는 팬텀만한 게 없어가지고.
텀.
이제 필살기 알려드릴게요.
네.
필살기.
어! 아, 이게 필살기가 아니었어, 짤빙이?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아니죠.
필살기.
스카이가 그 삥 성능이 사실 가장 안 좋거든요, 사실 여러 가지 면에서. 근데 얘의 장점 때문에 그렇게 안 좋은 게 아니에요.
오.
이 장점을 알아야 돼요. 스카이는 뺑을 날리는 거에 있어서 자유도가 높아요. 자유도가 높아서 막 그냥 내가 페이크 뺑 까버리고 상대 얼굴 돌렸을 때 이제 써, 써도 되고 막 이런 자유도가 있잖아요.
맞지, 맞지. 네.
아니면은 뭐 위로 해가지고 짤뺑을 깐다던가 뭐 이런 자유도가 굉장히 높거든요.
음. 음. 네.
상황별로 진짜 뺑각을 보기 가장 좋은 요원인데 어 이거를 이용한 심리가 있어요. 제가 이따가 참고 영상을 보내드릴 건데 그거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될 텐데, 먼저 일단 알려드리자면은 설이 됐어요.
네. 네. 좋습니다. 음흠.
얘랑 저랑 일 대일 상황이에요.
우리가 공격대?
<clears throat> 네, 그쵸. 상대가 해체하려고 이제 하는 심리예요.
음흠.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와리가리를 한번 치다가 뺑을 날리고 다시 반대로 해가지고 터트리는 거예요.
음. 아.
이게 뭐냐면은 길게 날리잖아요?
오.
네.
사람 심리상 그냥 무조건 고개를 돌리게 돼 있어요. 무조건 백 퍼센트.
아.
백 퍼센트 돌리게 돼 있는데 어? 여기서 해체를 하고 있는데 매가 여기까지 간, 갔네? 그러면 다시 고개를 돌려요.
음. 음.
그때 다시 돌아와서 터트리는 거예요.
와.
아, 어려운데 그거?
무조건 맞아요. 무조건.
아, 이렇게 방금?
상대가 뇌정지가 온다거나 아니면은 이제 뺑을 만난다거나 둘 중 하나예요.
와.
그래서 심리적으로 마마님이 오백 퍼센트 그냥 유리해 줄 수 있어요. 그냥
와, 쉣. 음.
터지자마자 와이드까지 해주면은 그냥 상대는 좋아 죽는 거예요.
음.
그냥 뺑으로도 심리전에 와이드까지 밟아?
아. 아.
이거는 그냥 넌 죽어라 그냥. 다시 돌릴 때는 이제 백팔십 도 화면을 돌려야겠죠.
아.
이렇게 어느 정도.
음.
어, 이게 제가 준비한 필살기. 어, 이거의,
와.
이거는 진짜 일 대일 무조건 이기겠다.
이거의 활용 부분은 제가 이따 참고 영상 보내드릴게요.
네. 아, 너무 좋습니다. 대회에서 딱 써가지고 해설분들이 뭐 쩔 티비 이러면서
<laughs>
그렇죠, 그렇죠. 저는 지금 너무 원합니다.
와황 막 이러는 거 보고 싶다.
이거. 네.
<laughs>
유튜브에 쓰면 되겠네요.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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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내 제자 마마 하면서.
아, 그치, 그치. 확실하게 성공하는 법은 이제 뺑 두 개 있을 때가 진짜 좋긴 해요. 하나는 그냥 이렇게 짤뺑을 날려서 너 나 짤뺑 날릴 거야? 하는 거 해주고 그 다음에 해주면은 그냥 무조건 당해요, 진짜.
그리고 저 <laughs> 그, 저 좀 궁금한 게 있는데
내가 배우는 거 아니야, 근데? 스카이 장인 되겠는데 나도?
네.
공격 때 약간 같이 미는 건 별로예요?
음. 공격 때 같이 미는 거예요. 너무 좋죠.
어, 오케이, 오케이.
근데 나 약간 그 마마 누나 하나 봤거든?
응.
이런 거 하는 거 좋은데 내 생각에 말을 하긴 해야 돼. 그러니까 빽가고
응.
<clears throat> 아, 근데 이게
나가자라는 말 한마디만 해줘도
오,
만약에 하려면은 빠르게 해야 돼요. 아니면은 그냥 혼자 나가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이게 뺑 타이밍이, 어, 뺑 타이밍을 놓치기 때문에 야 이거
맞아 맞아. 그러니까 타이밍 놓치. 어.
예.
나가자 나가자 하는데 뺑 까고 나갈라 하는데 여기에서 갑자기 나와가지고 이제 다 죽을 수도 있어가지고.
음. 삥 깐다! 이렇게 딱 방금 이렇게 삥 깐다!
저는 어떻게 하냐면요, 좀 큰 소리로 뺑뺑뺑뺑뺑 하고 날려요.
네.
<laughs> 아 진짜 이렇게 해야 돼요.
아.
진짜 이렇게 해야
어, 괜찮다.
음.
그나마, 어, 그나마 그래야 이제 사람들이 어느 정도 인지를 하고 뺑을 피할까 말까예요.
음.
그것도, 그것조차도. 어, 근들과 개 떨면서 이제 뺑뺑뺑뺑 이러면서 해야 돼요.
아.
진짜로.
저 맨날 삥! 이렇게 했는데, 아, 너무 간결했구나.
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오케이. 호들갑.
저처럼 어, 어.
삥! 이렇게.
<laughs>
<laughs>
<laughs> 아, 그, 아, 너무 좋은데요?
마이는 뭐야 이거? <laughs>
아, 오케이.
너무 좋은데요?
삥삥삥삥삥!
<laughs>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 그거예요, 그거예요. 너무 좋아요. 만약에 본인이 보는 각이 하나뿐이에요. 이 B를 본다고 생각할게요. 여기서 체크를 하고 시작하자마자 체크를 해요.
네.
없어요.
네.
없으면은 여기서 칼치킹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바인드 B롱도 똑같아요.
음. 음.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구조면은 뺑으로 체크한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칼치킹으로 이렇게 체크하다가 보이면 빠지든가 아니면은 이렇게 하다가 시간이 좀 오래 지났어요.
음. 음.
그러면 이제 또 깊게 넣어가지고 한 번 더 체크를 한번 해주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너무 뺑을 막 쓰면 안 돼요. 몸으로 체크할 수 있는 부분은 몸으로 체크하다 빠져주는 거예요.
음.
이렇게 하면은 진짜 뺑이 무한으로 돌거든요, 진짜.
이렇게.
솔직히 이게 칼체킹이 좀 귀찮고 눈이 아프긴 해요. 이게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아, 근데 제가 이걸 자주 해요. 점프 checking을 못해서. <laughs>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움직임 나쁘지 않아 근데.
어.
나쁘지 않아.
어, 맨날 몸 체크함.
어, 어, 좋아요. 아, 이거는 스카이의 숙명이에요. 어쩔 수 없어요. 얘는 살아있는 와드예요.
음.
살아있는 와드.
<laughs>
아 진짜 아니 대회에서의 스카이는 그냥 살아있는 와드기 때문에 이것도 뭐 팀마다 다르긴 한데 공격적인 스카이 하는 팀도 있고
음.
라우드.
음.
어 A도 중요한 게 댕댕이 루트가 진짜 중요해요. 얘는 지속시간이 짧다 보니까 최대 효율을 내야 돼요 진짜.
네.
그래서 시작하자마자 여기서 댕댕이를 써요.
음.
한 다음에 체크하고 체크하고 여기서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아.
저기 스크린 뒤까지 체크되게.
어.
이게 아까 피드백 영상 볼 때 말씀을 안 드렸는데 그 아까 말씀드렸듯이 너무 도구 스카이라 가지고 이 시팅뺑을 어떻게 까주지만 계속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음.
이제 이렇게 되면 있잖아요. 사이트 안까지 들어가면은 뺑이 두 개 다 살아있다? 두, 두 개가 다 살아있어요.
그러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여기 뒤에서 이제 상대가 피킹했어. 이런 데 다 피킹했어.
응.
위에다 뺑 까고 마마 선수! 딱 되는 거죠 이제. <laughs> 네, 그렇게 되는 거죠 이제.
<laughs>
아, 하나 정도는 그래도 이렇게 체크용 걸 좀 <laughs> 하나.
아 그거는 이제 만약에 메인을 보는 팀이 없어요. 그럼 이제 메인 체크뺑 이제 한 번씩 날려주든가.
네. 아.
근데 어차피 상대방 뭐 헤븐에서 오고 스크린에서 오고 다 똑같잖아요.
네.
굳이 딸 필요가 없잖아 정보를.
응. 맞아, 맞아.
그래서 쓸 필요가 없는 거죠. 근데 이제 정보가 필요하다, 메인의 정보가 필요해, 그러면 이제 한 번씩 써주는 거죠.
음. 네.
정말 필요하다 싶으면.
음. 음.
그래서 사실 여기서의 스카이는 뭐다? 도구다. <laughs>
아니 근데 이상하다. 아까 스플릿에서도 도구라 하고
아,
<laughs> 다, 다
바인드에서도 도구라 하고.
아,
아니 하누님 이상하다.
도구인데 이거? 혹시 도구 아닌 맵이 있나?
마마님,
예?
이게 일 년 전쯤인가? 그 장례식을 치렀어요. <laughs> 그 장... 스카이는 <laughs> 일 년 전에 죽은 사람입니다. 스카이는 이제 스카이라 부르지 않고 그냥 엔트리의 망치 정도다. 엔트리의 안경이다.
아니 짧빙 쓰라며.
약간 <laughs> 아, 그러니까 물론 가능은 하지만 기본 존재하는 이유 자체는 그렇다.
쓰고 공격적으로 하라며. 저 붉은 진실을 알아버린 것 같아.
<laughs>
<laughs>
<laughs>